이제 공연의 완성 관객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 이제 처음 시작하는 팀이고 저희가 뭐 이렇게 유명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홍보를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좀 홍보하기 좀 되게 애매한 상황이 많이 됐죠. 네, 누구보다도 저희 가슴 아픈 일들 이제 있고 좀 저희도 이제 되게 추모하는 마음으로 사실 되게 조심스럽게 저희가 공연 준비를 했고 뒤에 이제 하는 김완영 밴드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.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왜 이렇게 속상하지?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지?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알게 모르게 이게 이제 홍대에서 보통 이제 나이를 이렇게 같이 지내다 보면은 제가 나이 먹었는지 잘 못 느껴요. 그러면 형들 언제 봐도 아직까지 철없고 장가하고 있고 막 뭐 이런 형들, 뭐 동생들도 마찬가지고 그냥 20살 때 놀던 거랑 똑같이 놀거든요, 우리 보통. 그래서 그렇게 놀고 뭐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저희가 내가 나이를 먹었구나, 어른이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못했었는데 세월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부분이 딱 그 부분이었던 것 같더라고요. 아, 내가 기성세대구나. 기성세대로서 이 친구들을 못 지켜준 것 같고 이런 사회적인 그런 총체적인 그런 난국의 모습을 보여준 게 내가 이 부분이 되게 가슴 아프고 슬픈 거구나. 우리가 어른이 되면 좀 더 바뀔 줄 알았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사실은 뭐 그것 때문에 지금 문화행사들 각종 문화행사 지금 다 취소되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. 근데 뮤지션들도 각자의 위치에서 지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쪽 이제 행사 취소돼가지고 온 저기 귀빈 한 명 오셨습니다. 육중완님. <laughs> 보통 이 시간에 여기 있을 친구가 아니거든요. 몸으로 느끼고 있는 이제 행사 취소자. 근데 이제 음악가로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그런 것 같아요. 저희가 우리 위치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우리가 열심히 연주하고 노력하고 좋은 무대를 만들어 드리는 것. 그리고 음악이 주는 기능은 진짜 이게 뭐 단지 뭐 먹자 놀자 이뿐만이 아니잖아요. 우리 뭐 음악 여기 앉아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음악 좋아하니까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줄 수 있는 그 에너지들, 뭐 때로는 슬픔을 나누기도 하고 그런 뮤지션이 되도록 더 노력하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미스터 트레인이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. 어느